반갑습니다. 네. 박수까지 쳐주면 좋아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금 마음 특강편인데 계속 달려볼게요. 3부 맞죠? 3부 하고 3부 요거는 앞에다 적을게요. 이렇게 마음 특강. 요 마음편입니다. 마음에 대해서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막 해부하는 개념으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는 거예요. 3부는 이렇게 마음을 우리가 마음 닦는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수행을. 닦는다는 말은 이렇게 약간 유치한 단어이긴 하지만 말은 이렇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마음 닦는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 공부한다. 그리고 내가 수행 중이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잖아요. 닦을 수 행할 행이니까 닦음을 행하는 거, 닦는 행위, 요게 수행이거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수행자하고 구도자하고 뭐가 다를 것 같아요? 이건 엄연히 다릅니다. 본질이. 수행자들은 수련을 방편으로 삼은 사람이고 구도자는 완벽한 직업인 사람이에요. 수련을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 그러니까 구도자는 이게 구할 구자라니까. 도를 구하기 위한 놈자자잖아요. 사람 자자. 그러니까 도를 구하기 위한 사람이고 이 수행은 구해도 그만이고 안 구해도 그만인 사람이에요. 하다가 말아도 되는 사람이고. 근데 구도자는 마치 직업 정신처럼 성불대도를 들기 위해 천지대도를 향해 끊임없이 향해 가는 사람, 도를 구하는 완전한 사람. 이거 완전히 달라요. 수행자하고 구도자는 본질이, 개념이. 자, 마음을 닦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이 수행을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요런 말이에요. 근데 마음은 요런 게 있어요. 부처 마음하고, 부처라고 임시로 해볼게요. 부처를 하나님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부처 마음하고 마음은 요렇게 사람 마음밖에 없어요. 요 마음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요 부처 마음을 본래 마음, 또 하늘 마음 요렇게 표현합니다. 하늘처럼 청정하고 파란 마음이니까. 근데 요 사람 마음은 가짜 마음, 그 다음에 하늘에 반대되는 개념, 마귀 마음이래요. 자기밖에 모르는 기독교적 표현이에요. 요렇게. 따라서 마음을 닦는다는 말, 즉 수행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 답이 나와 있어. 요렇게 가짜 마음인 사람 마음을 요렇게 버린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쉬워요. 마음을 닦는다라는 정의가, 개념 정리가 뭘까? 예, 사람 마음을 버리는 행위입니다. 이게 마음을 닦는 행위예요. 즉 가짜 마음을 버린다는 말인데, 여러분들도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여러분을 올가맨 마음 있잖아요. 엉키고 가짜 마음, 이 가짜 마음에 뭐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가짜 마음에 삼독심이 있어요. 삼독. 이 삼독은 절집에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텍스트거든. 삼독은 첫째가 탐욕이에요. 탐진치니까. 그 다음에 어리석음이에요. 그리고 분노예요. 이 어리석고 아주 물욕적이고 욕망적인 탐욕과 이 분노에 의해서, 분노는 증오합니다. 짜증, 파괴 이런 개념이에요. 요런 세 가지 독스러운 마음이 나를 올가매는 욕망적인 이 세 가지 거짓된 마음이 가짜 마음인데, 이거를 버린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또 요렇게 내려놓고 버리는 행위, 요게 마음을 닦는다는 말입니다. 사람 마음 안에는 탐진치 삼독이 있는데, 즉 가짐과 집착, 그리고 아상과 틀. 아상은 정말 재밌어요. 이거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자기한테 갇힌 마음. 아상이 집이 돼버리면, 아, 이거는 잘 안 적는 단어인데, 요거 요 자체 요렇게, 요게 아집, 고집 뭐 이런 개념으로 정리하면 돼요. 아상과 틀, 틀은 땅콩 껍질과 같은 개념이에요. 그 껍질 안에 갇혀버리면 배추벌레처럼 그 틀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자기가 갇혀있는 의식의 체계밖에. 그리고 어리석음과 욕망 등 자기밖에 모르는 개체의 마음, 요 아집이 완벽한 개체의식이라는 거예요. 요렇게. 요게 우리라는 개념으로 바뀌어야 돼요. 반드시. 요 어질인 자가 요렇잖아요. 나와 너가 우리가 되는, 사람인 자니까 요렇게 우리가 되는 개념으로 정리가 될 때 그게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거예요. 나와 너가 따로 놀아버리면 이게 개체 마음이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이원성, 이분법적으로 완벽하게 나눠져서 너는 너, 나는 나일 뿐이에요. 그래서 개념 정리가 안 되니까 요 개체성을 띈 채 자기를 향하는 게 욕망이라는 거예요. 사람 마음을 버리는 행위는 반드시 버림의 도에 닿아서 여러분들이 버리는 행위가 완전히 순리처럼 물처럼 흘러가는 행위, 이것이 우리는 구도한다, 수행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개체의 마음 자체를 버리고 우리라는 개념으로 함께 전체의 의식으로 부활해 주는 거, 거듭나는 거, 이게 참사랑이에요. 요거 지우고 하나 또 지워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완전한 본질적인 하나가 되는 이 전체 의식, 요게 전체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 부처님 마음. 그런데 개체 마음이면 요래요. 여러분 속에 요렇게 갇혀버린다고. 요렇게 욕망으로, 탐욕으로. 그렇지만 요 본질에서 볼 때는 이 녀석도 완전한 하나거든. 하나인데 무지와 미망에 가려있는 아주 탐욕스러운 개체 마음이라고. 지밖에 모르는 개체성을 가진 요 개인적인 이기주의, 전체주의의 반대 개념. 그러니까 요게 지금 요 개체성을 띤 무리들이 향하는 세상이 지금 탐욕과 욕망이 넘치는 작금의 도탄에 빠진 세상이라는 거예요. 법과 도덕이 무너진 통째로 인륜과 천륜마저 무너져버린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마음, 이게 개체 마음이에요. 그런데 공부를 통해서 사람 마음을 버리고 또 버리고 탐욕과 어리석은 분노를 하나하나 버리다 보니까 마지막 자리 종국에는 이 본질 자리와 만나는데 이게 완전한 전체성을 띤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즉 개체 사람 마음을 버리는 행위 따라서 살아온 여러분들의 일체의 과거에 묻어있는 그런 삼독을 하나하나 버리고 지우다 보면 순수의식인, 이 여러분 순수의식은 알아야 됩니다. 사람의 미천이 몸하고 마음밖에 없다 그랬어요. 이렇게. 그런데 몸은 세포 그릇이라서 마음자리에서 위배되고 좀 멀어진다면 요 마음자리 자체는 여러분들 순수성과 자연을 닮은 정직성이 함께 동해서 나아가는 게 그게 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지고지순한 하나님을 닮은 전체 마음을 가진 본래 마음이 있는 순수성을 간직한 여러분의 그런 애기처럼 투명하고 청정한 마음을 가진 순수하고 자연의 정직성을 닮은 이런 완전한 도인이 될 자질이 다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순수성, 그리고 자연을 가진 여러분 자연을 닮은 우주 본질적인 정직성, 이 두 개가 만나서 도를 이룬다라는 거예요. 이 도는 완전함이니까. 여러분이 때묻지 않은 청정한 하늘 같은 마음의 순수성하고 그 다음에 정직성이 합쳐지면 완전한 도인이 돼요. 진짜 홍익인간이 된다라는 게. 그래서 마지막 줄 읽어볼게요. 순수의식인 정직성과 순수성이 합쳐지면 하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회복해버린다고. 본질 자체를. 그래서 여러분 자체 가짜인 내가 없어야만 완벽한 본질인 하늘 그 자체가 돼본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마음을 닦는 자체라고. 이것이 마음을 닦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 내 마음속에 있는 가짜, 거짓된 삼독심을 버려버리고 지워버리고 없애버리고 소멸하고 상을 끊어버리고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일체를 다 놓아버리고 내 안에 본래 마음과 순수한 하늘의 마음인 이 순수성과 정직성이 딱 닿아버려서 전체 마음으로 다시 부활하는 것. 이게 완전한 참천국을 여러분 본질인 성품 안에서 만나는 자리예요. 이것이 마음을 닦는 행위 그 자체라고. 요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